거기 멍청이 이쪽이다.
매직 트릭! 매직 트릭!
끝나지 않아.
봐줄만 하군.
삼.
와! 공연은 시작됐어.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이 육도하리라.
상대해주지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본질은 한결같지. 연구 끝나지 않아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삼.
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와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재밌어?
정말 산다. 이 육 인도하리라.
본질은 한결같지. 삼.
아직 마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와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와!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
상대해주지.
돈이여 떠나라. 무슨 일이지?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
이게
이 인도하리라. 와! 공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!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. 영혼 타격! 광기에 빠져라! 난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. 와! 공연은 시작됐어. 이 신기로 정수를 추출해! 만물을 재구성하리! 영혼 타격! 확실한 승리야.